노동시장 구조개혁 저지 및 생존권 사수를 위한 한국노총 전국노동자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수진 의료산업연맹 위원장 동지 소개해드립니다.
반노동정책을 강행하는 정권과 자본의 온갖 선동과 협박만이 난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
이 권력 소유자들, 이제 우리 노동자가 반드시 심판합시다.
노동시장 구조개혁은 이 나라 모든 노동자와 우리 후손을 위한
개혁이 아니라 개혁입니다. 정부의 정책 실패 책임을 노동자들에게 떠넘기는 백마저만 총장으로 노동시장 구조개혁 투쟁으로 박살내자!
자본과 정권의 노동시장 구조개혁 의도를 박살낼 것을 다짐하며 다 같이 투쟁을 결의한다!
힘차게 우리 의료산업 노동자들이 모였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움찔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동지 여러분, 우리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다 함께 하나 될 수 있으십니까?
네!